으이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오랜만이죠? <laughs> 원래 찍었어야 됐는데 뭐 이러저러 하다 보니까 못 찍게 됐어. 그래서 조금 많이 지난 상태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몇 개 더 샀어요. <laughs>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요거는 제가 요즘 제일 자주 끼는 반지 조합인데 사실 제가 일본 가서 사왔었어요. 얘는 그냥 일반 베이비 플로럴, 얘는 플로럴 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반지가 일단은 기추가 됐고, 지갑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는 지인 형이 들고 다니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 BS 플레르? 한번 요 로고가 있거든요. 크롬하츠 요 로고가 있는데 그 로고가 메인인 요런 지갑입니다. 산지는 오래됐고 워낙 이런 반지갑 자체가 사용하기 좀 불편하다 보니까 잘 들고 다니지는 않아요. 크롬하츠의 쿨한 매력이 있는 지갑. 그리고 이거는 3단 지갑입니다. 사실은 얘도 안 써요. 아니, 안 쓰는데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아이, 수집욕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있고, 뭐 진짜 나중에 올해까지 사용을 안 하게 되면 처분하거나 하지 않을까요? 크롬하츠 그 특유의 러프한 가죽 질감으로 잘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스크롤 라벨, 그리고 안쪽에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곳, 그리고 뭐 지폐 넣는 곳, 그리고 한쪽에는 크롬하츠 볼과 요 시그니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시그니처 심볼 있잖아. 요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체인 걸 수 있는 체인 고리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랑 지퍼로 동전 넣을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 남자가 지갑 살 때 고르는 선택지가 솔직히 많이 있지는 않잖아, 여자들보다. 뭐 명품으로 치면은 루이비통, 뭐 프라다, 뭐 셀린느 요즘에 많이 사니까 투자하실 좀 용이 있는 분들은 크롬하츠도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매물도 새 상품 매물 종종 자주 보이는 것 같고 쿨하고 러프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자, 다음은 오발 펜던트랑 오데거라는 모델인데, 오데거는 제가 이거는 하와이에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 오발 펜던트는 인스타그램 착샷이었나 매물이었나 그런 걸 좀 보다 보니까 되게 매력 있는 이런 펜던트가 있더라고. 이렇게 모양 펜던트 형태가 매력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BS one ball charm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one ball 형태로 돼 있어서 하나만 딱 이렇게 해도 되게 존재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BS one ball tiny를 더 많이 사실 텐데 솔직히 그것도 예쁘긴 해요. 근데 resell이 좀 많이 붙잖아. 요즘 매물가 보다 보니까 한 100만원 중후반 요 정도까지 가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요번에 구매한 더블 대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롬하츠 펜던트 중에서는 제일 두껍고 무거운 것 같아요. 포인트가 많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좀 묵직한 펜던트 찾고 있으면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다. 오데거랑 좀 비교해서 같이 보여드리면 사이즈 크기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애기 대거 펜던트라고 봐주시면 돼요. 레이어링 하기에는 오데거가 무조건 좋은 것 같고, 그냥 하나로만 끝내고 싶다 하면 더블 대거가 좋은 것 같아. 하나만 사야 된다면 오데거 살 것 같긴 해. 이 오발 펜던트도 보여주고 싶은데 얘는 요렇습니다. 얘도 좀 다른 매력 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다른 주얼리들이랑 이렇게 레이어링 할 때 좀 더 매력이 있을 수 있는 tiny filigree인가? 이것도 하와이 가서 샀습니다. 되게 운 좋게 있어가지고. 베일 달려있는 크기 있는 펜던트잖아요. 이런 게 존재감이 있는데 실제로 착용할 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옷에 막 그렇게까지 엄청 관심 없는 분들이나 적당한 꾸안꾸 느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 사이즈가 오히려 좋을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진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거는 베이비 팻까지. 베이비 팻은 하와이에서 샀고요. 참은 일본에서 샀습니다. 일단 실착했을 때 느낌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비교하라고. 이거 왜냐면 나도 너무 잘 알거든, 이 느낌. 크롬하츠 살려고 막 알아보고 싶은데 어디에서 막 이렇게 실착 사이즈 같은 거 보여주는데 잘 없잖아. 180에 뭐 한 80kg 정도 될 것 같고요. 보통 그냥 국내도 105 정도 입고, 이 롱 슬리브는 엑스라지 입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 정도가 된다는 거. 그래서 베이비 팻이나 이런 조그만 참들은 레이어링을 해야지 존재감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큰 펜던트가 진짜 많이 클 수 있어요. 그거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국내에는 이런 resell shop에도 볼 수 있는 데가 많이 없기도 하고, 매물을 구하기 전에 실제로 한번 보고 내 목에 대보고 착용해보고 싶을 텐데 그런 게 좀 어려움이 많을 것 같거든요. 제가 좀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착용컷 올려봤고, 1편, 2편에서 제가 안 올렸던 착용컷이 있으면 저한테 따로 인스타 DM 보내주시면 제가 뭐 사진 찍어서 스토리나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추천드리는 거는 일본 도쿄 린칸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인기 매물들까지 해서 그냥 다 있긴 하더라고요. 그럼 resell shop에서 구매는 안 하더라도 미리 착용해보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에 비니, 요거는 크림에서 샀어요. 원래 좀 크림이 resell이 있는 편이잖아요. 근데 가격이 엄청 비싸게 안 나왔더라고요. 요런 느낌입니다. 썼을 때. 뭐 요즘에 숏 비니 많이 나오고 이런 안 접어 쓰는 비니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보다는 깊이감이 훨씬 더 있고 폭 두껍게 나오는 일반 좀 칼하트 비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철에는 절대 못 쓰는 비니고 겨울에 쓰면 되게 따뜻하게 쓸 수 있는 비니다. 요거랑 사실 하나가 더 있거든? 캐시미어로 된 거 그레이 컬러가 있는데 지금 사고 났어. 이거 안 보여. 뭐 이거는 제가 소개해드리면 좋으려나? 크롬하츠 빤스입니다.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허리 32 정도 입으면 아마 엑스라지 입으면 맞을 거예요. 이거는 일본 가가지고 그냥 기념품으로 하나씩 사왔던 건데 sagging해서 스타일링 하실 분들은 그렇게 연출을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리고 또 하나 산 거는 camo입니다. 이렇게 좀 camo 버전으로도 있어서 기념품으로다가 이렇게 딱 구매한 언더웨어 두 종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안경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팬티호? 제가 하나 잃어버렸어요, 사실은. 근데 너무 잘 썼던 안경이라 아쉬워서 다시 구매를 했고 반투명 형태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 단종이 된 걸로 알고 있어서 구매하실 거면은 매물로 사야 될 거예요. 지금 비니 쓰는 거라 조금은 웃길 수 있는데 뭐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루빈컵이라는 모델인데 이건 기무라 타쿠야가 써서 조금 유명한 올드 크롬하츠 안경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본 뿔테요, 얘는. 이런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안경은 제나테일리아. 얘 같은 경우는 좀 선글라스 형태로 끼려고 틴트렌즈로 교체를 했고, 옆에 보면 이렇게 크롬하츠 각인이랑 뭐 이런 데도 다 크롬하츠 각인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게 하나하나 다 살아있는 그런 안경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뭔가 너무 멋부리는 느낌 아닌가? 선글라스로 끼는 게 좀 부끄럽더라고요. 크롬하츠에서도 사실은 그 차은우 형님이 쓴 거 있잖아. 그거 되게 사고 싶었었는데 보낸노 이슈요? 그 resell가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내가 산다고 해서 또 얼마나 쓰겠어. 지금 이런 안경도 잘 안 쓰는데 지금 뭐 그런 마음은 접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렸던 안경 3개랑 비니, 그리고 이렇게 지갑까지, 그리고 제가 이번에 추가한 액세서리까지 같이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가지고 있는 의류 보여드릴 건데 다 막 엄청 매니아분들처럼 많지는 않아요. 제 취미가 뭐 술을 엄청 좋아하지도 않고 어디 놀러 다니는 것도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옷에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일단 롱 슬리브는 엑스라지 사이즈고 요번에 매물로 구매한 롱 슬리브입니다. 요건 사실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가 크리스티안 스타크라고 리처드 스타크 아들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구매한 뭐 빈티지 티셔츠들이나 아니면 뭐 제가 하고 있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티셔츠들 안에 레이어드로 입으려고 산 거긴 해요. 그래서 소매 쪽에 플로럴 로고가 이렇게 좀 빡세게 들어가 있는 이런 롱 슬리브입니다. 엑스라지 사이즈고 국내로 치면은 라지 정도 되는 것 같아. 롱 슬리브를 좀 몇 개 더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거는 스크롤 라벨 롱 슬리브고요. 보면은 이렇게 가슴 쪽에 스크롤 라벨이 있고 소매에 이렇게 크롬하츠에서 많이 쓰는 폰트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매물로 샀어. 매물로 엑스라지 구매했고 해도 퀄리티는 솔직히 안 좋다. 크롬하츠도 보면 질이 좋고 탄탄한 옷이 있고 안 그런 옷이 있는 것 같아. 얘는 그냥 딱 어떤 느낌이냐면 슈프림이나 팔라스, 스투시 이런 데서 나오는 좀 두께감 있고 탄탄한 느낌이 아예 없고 휴먼메이드 3팩 티셔츠 딱 그 소재예요. 이런 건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세탁이나 관리에 대해서는 조금 민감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매물로 후르츠 패밀리에서 구매한 건데 좀 빈티지 같더라고요. 가슴에 이렇게 스크롤 로고 있고 등판에 이렇게 세메터리 로고 있는 롱 슬리브인데 얘도 예쁘죠? 완전 옛날 크롬하츠들 보면은 좀 원단이 두껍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실물이 좀 궁금해요. 이렇게 좀 원단이 진짜 3팩 티셔츠처럼 흐물흐물하고 얇게 나왔을지 아니면 되게 두께감 탄탄하게 나왔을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좀 아무래도 빈티지한 좀 많이 입었던 티셔츠다 보니까 제가 입고 있는 이런 검정티보다는 조금 더 색이 빠져있죠? 좀 은은하게 네이비빛 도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입고 세탁하면서 물이 빠진 것 같거든? 이런 게 조금 티셔츠들 오래 입으면서 fading되는 매력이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자, 다음은 크롬하츠 서울 티셔츠인데요. 이거는 반팔입니다. 소재는 방금 보여드린 롱 슬리브들이랑 똑같아서 소재적인 얘기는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고, 반팔티 2X 라지로 가면 이 정도 핏이다. 슈프림이나 이런 스투시 X-large fit이죠? 되게 좀 작게 나와요.
요거는 신강에 매물이 있어가지고 구매했었고, 신강이 그래도 한 2, 3년 전에는 매물이 아예 없진 않았거든? 반지나 이런 것도 꽤 있었고 이런 티셔츠나 후드 집업 뭐 이런 것도 꽤 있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아예 인기가 많다 보니까 매물이 씨가 말랐더라고. 와, 이거 프린팅이 갈라지는구나. 이거 근데 한 번도 안 빨았거든요? 아니, 이게 맴짓이긴 하네. 이렇게 갈라지긴 하네요, 여러분. 뭐 어떻게 세탁을 잘 한다고 덜 빠지고 더 관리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어쩔 수 없는 고질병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요거는 와플 슬리브인데 보시는 것처럼 앞에는 헨리넥으로 되어 있고 등판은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 얘도 되게 예쁘죠? 얘도 아마 매물이 많이 있진 않을 거예요. 얘도 엑스라지다. 확실히 좀 엑스라지 치고 타이트하긴 하죠. 바지가 이거 다 들켰다. 집에서 하는 거니까 소매 시보리는 안 달려있고 뚝 떨어지는 이런 와플 슬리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깨가 좀 되게 타이트하게 나오긴 했어요. 정 사이즈를 입고 싶으셔도 하나는 무조건 크게 가야 되고 오버핏으로 입고 싶으신 분들은 두 사이즈 정도는 크게 가셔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롱 슬리브랑 반팔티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자세히 보고 싶으신 거는 제 인스타 와가지고 물어보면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다음은 맨투맨입니다, 여러분. 매티보이 라인으로 나온 맨투맨인데 매물로 구매했거든요. 좀 많이 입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맨투맨은 사이즈가 좀 다 크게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라지임에도 불구하고 어깨나 이런 거는 충분히 좀 오버핏으로 맞더라고. 보시면 앞에 이렇게 크롬하츠 로고가 레드 컬러로 들어가 있고 전 착용자분이 많이 입어주셔서 fading이 돼 있는데 오히려 좀 그런 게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고 다음은 대망의 후드 집업입니다. 뭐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소매에 플로럴 되게 크게 잘 들어가 있고 등에는 이렇게 horseshoe 잘 들어가 있고 여기 앞에 대거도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엑스라지 사이즈고 신강에서 구매했습니다. 지금 구매할 때 당시에 100 중반대 준 것 같거든? 근데 요즘에 크롬하츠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resell이 되게 많이 붙어가지고 이것도 거의 부르는 게 가격이더라고요. 한 300 정도? 까지 resell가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버전은 안에 이렇게 와플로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기모로 되어 있는 것보다 와플로 되어 있는 이 헤비웨이트? 이게 조금 더 인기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해요. 핏 차이가 좀 있다고 하는데 막 그렇게 크게 핏 차이까지는 잘 모르겠고 이 오버핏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는 거 찾으시는 분들은 안에 이렇게 와플 소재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시면 된다. 귀엽나요, 여러분? 요즘 인기 엄청 많죠? 아무튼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소매도 엄청 길고 몸도 엄청 길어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핏감이 아쉽긴 하다. 라지 사이즈였으면 제일 좋았겠다 싶은 옷. 자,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그냥 크롬하츠 후드 집업인데 말리부 후드 집업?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가슴에 크롬하츠 로고 들어가 있고 뒤에 이렇게 horseshoe 그리고 말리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말리부 가서 산 건 아니고 지금 제가 산 게 오버핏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서 요즘에 막 상의 좀 타이트하게 입고 하의 크게 입고 이런 게 유행이잖아. 근데 그때도 그런 핏으로 입고 싶었거든? 괜찮은 가격에 나와 있는 게 있어서 매물로 구매한 후드 집업입니다. 요 정도 핏 되게 슬림하죠? 난 요즘에 이런 핏이 좋아가지고 좀 너무 작긴 한데 근데 지금 안에 니트 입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거라 막 반팔 입으면 요거보다는 좀 더 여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크롬하츠도 옷마다 사이즈가 좀 편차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매할 옷이 어떤 사이즈로 나오는지는 한번 검색해보고 구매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다음은 체크 셔츠고요. 번장에서 중고 매물로 구매한 셔츠입니다. 지금은 아마 가격이 더 많이 올랐을 거야. 그리고 단추가 다 이렇게 크롬하츠 실버 펜던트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 디테일 보는 재미가 또 있죠. 요거는 얘는 2X 라지구나. 근데 좀 크게 샀구나. 소매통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루즈하네. 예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코튼 폴리 소재인데 울 같은 터치감이 있어서 좀 덥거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을이나 날씨 좀 쌀쌀해지는 겨울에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입니다. 후리스 모델. 제가 되게 자주 입어서 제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은 많이 봤을 거야. 가운데 이렇게 horseshoe 있고 뭐 여기 목에 대거 펜던트 있고 여기 끝에도 실버로 마감돼 있어서 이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좋긴 하죠. 의류들이 가격이 엄청 비싸긴 한데 다 이해가 가긴 해요. 디테일이나 디자인이 워낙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엑스라지 이 느낌. 평소 105 정도 입는 사람들이 입으면 이 정도 핏감이다. 되게 따뜻해. 오늘 소개해드렸던 옷들 중에서 제일 따뜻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간절기나 좀 날씨 쌀쌀해질 때 단품으로 하나만 입고 다니는 옷이야. 이 후리스는 이제 좀 추천합니다. 되게 좋아요. 대망의 오늘 영상의 메인을 장식할 크롬하츠 빈티지 가죽 자켓이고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카라 부분에 이렇게 크롬하츠 은 세공 디테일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도 너무 멋있고 소재가 딱 그냥 진짜 미국 옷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스웨이드 소재라 소재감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존재감이 너무 멋있는 자켓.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구매하게 된 데는 더 리얼리얼이라는 사이트예요. 거기 보면은 정품 어느 정도 인증한 애들만 올라와서 가끔씩 저도 보고 신발이나 다른 옷들 살 때도 많은데 제가 이거 마침 wishlist에 넣어뒀던 멋있다 했던 자켓인데 이게 딱 올라왔더라고. 가격은 좀 많이 사악하게 올라오긴 했어요. 아무래도 크롬하츠이기도 하고 레더고 빈티지 모델이다 보니까 더 희소성이 있잖아. 나중에 좀 가격이 높다 보니까 할인을 꽤 가더라고요. 그래서 할인했을 때 잽싸게 낚아챈 그런 아이템입니다. 예쁘죠? 이거는 근데 한국에 갖고 있는 분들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얘는 좀 많이 비싸게 샀습니다. 얘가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옷 단일 가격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아. 이런 싱글 가죽 자체는 워낙 그냥 트렌드 안 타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클래식하게 되게 잘 입을 것 같더라고요. 핏이 라지 사이즈인데 완전 요즘 느낌으로 나와서 어깨도 확 드랍되고 소매 볼륨감이나 이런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좀 옛날에 나온 빈티지 자켓인데 실루엣이나 이런 거는 완전 요즘 트렌디한 느낌? 사이즈감도 요즘 느낌이랑 잘 맞아서 되게 잘 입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뭐 일단은 지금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제가 가지고 있는 최근에 산 크롬하츠 주얼리, 펜던트 이런 것들이랑 전 영상에 다 착샷을 아마 안 보여드렸던 걸로 알고 있어서 하나하나 좀 대봤을 때 느낌이나 여러분들이 실제로 좀 구매할 때 비교해보고 살 수 있게끔 제가 좀 착용을 몇 개 해봤으니까 그런 것도 여러분 좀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고, 롱 슬리브나 인기 많은 의류들은 사이즈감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런 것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에서 3개? 4개? 이 정도만 딱 사고 크롬하츠는 이제 딱 졸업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잘 안 되려나? <laughs> 나중에 또 기회 되고 좋은 것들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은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남겨주셔도 좋고 여행 영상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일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